안녕하세요. 해수일지 구십오 일차예요. 오늘은 양말 필터도 세척하고 하루 동안 녹여준 소금물로 환수도 하고 디노를 제거하기 위해 사이펀으로 모래를 빼주었어요. 다는 안하고요. 일부만 모래를 빼주었습니다. 여긴 내일 할 거예요. 그렇게 빼내준 모래와 물입니다. 까만 먼지 같은 것이 디노입니다. 잘 세척을 해서 말려둘 거예요. 그리고 콜트의 밑둥이 이끼로 덮여있고 위에도 이끼가 있어서 프랙 교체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동안 바닥을 바꿔주고 싶었는데 드디어 바꾸게 됩니다. 지금은 소독 중입니다. 이제 적당한 자리에 프랙들을 놓아줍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하루 종일 어항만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디노 박테리아를 없애기 위해서 산호밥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박테리아가 좋아하는 먹이는 산호 먹이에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양배추 레더는 키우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 다음 이 산호는 화이트 토치라는 산호인데요. 이 긴 촉수로 먹이 활동과 영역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랍니다. 전문 용어로는 스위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아크로게가 살고 있었는데요. 어제부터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 이 산호 이름은 세리아토포라입니다. 그리고 레더가 또 코팅을 벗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코팅이란 산호가 얇은 막을 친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보통 산호가 물 성분이 바뀌어서 타격을 입었을 때나 산호가 성장할 때 코팅을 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작았던 블루탱이 폭스페이스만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나중에 손바닥만해지면 너무 신기할 것 같습니다. 아까 프랙 옮겼던 콜트의 모습인데요. 이제 조금 적응된 것 같아요. 마지막은 화이어 슈림프의 모습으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